안녕하십니까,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죠. 토요일 날은 부사티비 또 새로운 영상을 또 촬영해야 되니까, 평일은 보통 일을 하기 때문에 촬영할 시간이 잘 안됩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제품은 로보다치의 대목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예전 이마이에서 나왔던 제품을 아오시마에서 뭐 금형을 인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요즘에는 아오시마에서 로보, 로보다치 제품을 많이 생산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주기적으로 텀이 있다 보니까 어, 한번 또 찍어냈는 거가 단종되고 나, 아니, 절판이 되고 나면 또 다시 찍는데 몇 년이 걸리거든요. 아무튼 이 제품은 오늘 같이 보실 대목 제품입니다. 이게 넘버로 따지면 투, 두 번째 제품이고, 어, 큰 제품으로 따졌을 때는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. 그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나무예요. 큰 나무라고 하거든요. 이게 나무가 커다란 게 하나 있습니다. 여기 한번 살펴보면 뭐 이천팔 년도, 이천팔 년도에 이제 재판을 처음 찍었다, 뭐 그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아오시마에서 나온 아오시마 딱지가 붙어 있습니다. 아, 아오시마의 뭐 메이커죠. 아오시마가 이제 다양한 장난감들을 많이 만드는데 아무튼 아기자기한 게 좀 많이 나오는 게 아오시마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오토바이 타는 로봇도 있고, 어, 화산이 터졌네요. 이게 뭐 후지산인가? 아무튼 산이 하나 있고, 여기 시소도 하나 있습니다. 시소가 있고, 또 오토바이 타는 이런 또 로봇가 있고, 치타인지 표범인지 뭔지 모르겠고, 요 꽃뱀 같은 놈이 하나 있네요. 예, 꽃뱀도 하나 있고, 또 놀, 놀란 개가 요 꽃뱀을 보고 놀래가지고 눈이 튀어나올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달걀 로봇, 뭐 이렇게 탑승하고 조종하는 뭐 달걀 로봇가 하나 또 있고, 이게 뭐 수도꼭지 시계가 달려있는 뭐 욕조 로봇, 욕조에 있는 뭐 그런 세면대 로봇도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스케이트보드 타는 책가방 들고 있는 요런 친구도 있고, 매미 새끼도 하나 있네요. 그리고 이게 뭐 요리하는 로봇인지 커피도 이렇게 있고, 여기 뭐 따따구리인지 까마귀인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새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요 원숭이 친구도 거꾸로 하나 매달려 있고, 화산 옆에 여기 귀여운 새가 한 마리 날아다닙니다.
그리고 여기 상단에는 또 기믹이 하나 숨어 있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또 발이 세 개나 달렸습니다. 그 위에 꿀벌도 하나 있고, 그다음에 이게, 이게 달인지 해인지 모르겠지만 뭐 한 놈이 또 있습니다. 그리고 도르래 같은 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 가지고 드릴 들고 있는 뭐 공사 로봇도 하나 있고, 이게 또 주사기를 들고 있는 뭐 의사 로봇도 하나 있고, 그다음에 그네, 그네를 타는 또 달걀 로봇가 있고, 또 무슨 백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펠리컨인지 아무튼 그런 놈도 하나 있고, 다리가 많은 할배 로봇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건 뭐 공룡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저런 게 하나 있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다양하게 날아다니는 뭐 헬리콥터 로봇도 있고, 여기 작은 헬리콥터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아무튼 박스 아트가 상당히 귀여워요. 이게 이마이 제품이 아무튼 옛날에 이런 식의 로보다치가 엄청나게 많은 로보타, 로보다치 제품이 많이 나왔습니다. 옆면을 보면 이제 자매품이 있는데, 이게 전함도입니다. 뭐 군함도라고도 하기도 하고, 뭐 일본의 그 유네스코 등재, 등재되어 가지고 뭐 유명한 그 군함도가 있죠. 우리나라 강제 또 사람들 데리고 와갖고 뭐 석탄을 뭐 캐교하고, 저마들은 일본 놈들은 뭐 그런 적이 없다고 막 둘러대고 있는데, 또 그러면 안 되죠. 보상도 다 해줘야 되는데. 그리고 우리 제일과학에서 나왔던 보물섬 특호 고놈이 요놈입니다. 이게 원판이거든요. 이게 군도라고 하는데, 요게 이제 요걸로 카피해서 이제 우리나라 제품이 나왔는데, 제일과학 제품은 이제 품질이 아무래도 좀 떨어지지만 이거는 이제 오리지널 제품이다 보니까 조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. 만약에 조립을 한다면 요 제품을 추천합니다. 뭐 추억 때문에 제일과학 제품은 조립하는 것보다는 그냥 미조립으로 갖고 있고, 이제 일본 요 원판 제품을 구입해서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. 뭐 이왕이면 이마이 제품을 구입하면 좋은데, 이마이 제품 일본에서도 엄청 비싸거든요. 찾기도 힘들고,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지금 절판이 돼가지고 좀 요즘에 보기 힘듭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본어로 엄청 되어 있고, 옆을 봤을 때는 대목이라고 이렇게 시리즈 넘버 투입니다. 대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완성 시 요런 디자인이 됩니다. 커다란 나무가 하나 있고, 옆에 이제 시소 타는 녀석들도 있고, 뭐 미끄럼 타고 내려오는 친구도 있고, 이 바구니에 도르래 타고 내려오는 친구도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 로보트가 총 열두 마리가 들어있네요. 다양하게. 채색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도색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각종 기믹들, 뭐 스케이트보드 로봇 같은 경우는 위에서 타고 내려오고, 뭐 이것도 좌우로 움직이네요. 그리고 시소 눌렸을 때 날아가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그네도 타고 아래 위도 움직이고, 또 저 버튼 눌려서 오토바이 로봇가 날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이 박스 크기를 한번 재보자면 이게 얼마나 큰지 여기서 쟀을 때 육십 센티미터입니다. 크기가 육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육십 점 오 정도 되네요. 그 다음에 폭은 사십 센티미터가 넘고요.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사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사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. 상당히 큰 제품입니다. 이 제품 예전에 이천팔 년도 나왔을 때 그때는 제가 못 구했고, 그 후에 이제 프라모델 샵에 갔는데 이게 일본에서 갖고 오셨다 하더라고요, 사장님이. 그때 이제 프리미엄을 주고 구입했던 제품입니다. 일단 오늘은 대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박스를 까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설명서를 좀 이따 보고, 제품 내용물 푸짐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도 이런 식으로. 이마이 오리지널 제품들 보면 이제 조금 이 런너 색깔이 조금 달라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아오시마에서 또 이제 그 금형을 그대로 사용해서 재판을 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나무 같은 게 큰 게 있고 커버가 있습니다. 보호 커버인지 뭔지 아무튼 커버가 엄청나게 큰 게 이렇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 나무 제일 메인이겠죠. 이 나무가 사람 손바닥보다 큰 엄청나게 큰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만 해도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. 자로 재봤을 때는 뭐 밑기둥만 해도 이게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폭으로 따졌을 때는 이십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. 이 상당히 큰 제품이고, 여기도 보면 또 나무가 또 이 커다란 게 또 나옵니다. 음, 나무 색상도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아 가지고 그냥 만들어도 뭐 칠 안 해도 나무 색상이에요. 이것도 폭이 한 이십, 한 칠, 이십칠 정도 나오네요. 전체 조립하면 상당히 큰 구조물이 탄생합니다. 그러니까 뭐 대목이겠죠. 여기 보면 이제 나무 같은 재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주름을 표현했습니다. 이렇게 안쪽 면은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안쪽 면은 뭐 딱히 볼 일이 없으니까 바깥쪽에 이제 리얼하게 뭐 나무 칠을 하면 더 이쁘겠지만, 뭐 칠하기 힘드신 분은 그냥 그대로 조립해도 됩니다. 이게 조립성이 좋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같이 조립이 되는 뭐 부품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이렇게 대형 판때기가 또 나옵니다. 아까 시소 판때기하고 뭐 상판에 뭐 들어가는 나무하고 이런 거 보면 나무결이 살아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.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이제 메인 아까 나무 그 녀석이 지지대라고 볼 수 있겠죠. 이 홈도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이제 뭐 칠해주면 좋겠네요. 아무래도 이제 주황색이다 보니까 칠해주는 걸 좀 추천하고, 뭐 원색 그대로 조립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또, 또 다른 부품들이 이렇게 있는데, 그리고 요 밑에는 보면 나무를 표현한 이런 것도 있고, 로보트, 로보트가 이렇게 다양하게 열두 마리가 들어 있습니다. 여기는 좀 이제 스포츠 형식으로 된 그런 로보트가 많네요. 그러고 보니까 그런 스케이트보드나 바이크 같은 것도 있고, 또 쪽 안쪽을 보면 또 이렇게 부품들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또 나무 부품, 뭐 미끄럼틀 부품이겠죠. 이 보니까 홈이 있고, 또 반대쪽을 보면 이제 미끄럼틀식으로 위에서 눌렸을 때 도로로 타고 내려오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여기도 보면 나뭇결이 이렇게 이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도 나무가. 근데 녹색 나무는 없잖아요. 이걸 꼽으면 완전 뭐 식물이 되는데, 이건 아마 시소 관련된 부분인 것 같네요. 중간에 있는 거 보니까. 여기 얹어놓고 눌렸을 때 툭 날아가는 그런 기믹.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, 나무 사다리를 표현한 것 같습니다. 가지를 표현했는 건지 뭐 모르겠지만 그렇고, 여기 보면 이제 아까 까마귀인지 뭔지 그 놈이 여기 한 놈이 들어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또 무슨 십자형으로 된 게 있고, 나뭇잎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. 아무튼 아기아기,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, 이 제품이. 그리고 이제 빨간색 러너를 보면, 어, 아까 전에 뭐 도르래에 들어있는 그 통나무 원통 같은 거, 요거겠죠. 요거 요거지 않겠습니까? 예, 요거 맞는 것 같아요. 그거를 표현한 거고, 여기 보면 이제 아까 오토바이가 날아가게끔 되어 있는데 눌려진, 요거 눌려지네요. 눌려지면 통 튀어나가는 그런 부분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보면 이제 뭐 깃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달걀 로봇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또 이렇게 반대쪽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그 깃발의 반대쪽도 있네요.
그리고 이제 각종 로보트들 열두 마리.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었겠죠. 요것만 열두 마리만 따로 들어가지고 뭐 우리 제일과 보면 열두 마리 들어있는데 이제 보물섬 일 호, 이 호 뭐 그런 식으로 들어있는. 그리고 도르래 아래 위로 움직이게끔 이 밧줄이 들어있습니다. 이 밧줄 재질이 상당히 좀 고급스럽습니다. 또 실제로 보면 조금 다르고, 그리고 이게 고무줄이 안 들어있네요. 고무줄이 들어있습니다. 여기 이제 아까 전에 다양한 발, 여러가지 발이 있고, 이게 오토바이 로봇 같아요. 여기 뭐 블런지 똥건지 모르겠지만 뭐 있고, 요 놈이 아까 드릴 들고 있는 그 로봇인지 뭐 의사 로봇인지 모르겠고, 여기 아까 시계 일곱 시, 일곱 시 로봇이네요. 일곱 시면 이제 출근 준비를 해야죠. 네, 출근 준비하는 로봇이겠고, 여기 뚱뚱이 로봇도 있고, 뭐 다양하게 요래 있습니다. 그 밑에 녹색, 녹색, 녹색 말고 저기 파란색 이 우산도 하나 있네요. 그리고 반대쪽으로 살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녹색들 부품도 있고, 이게 형형색으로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색깔이 나눠져 있습니다. 런너가 다양하게 부품이 들어있다는 거. 요게 제일 아마 로봇가 들어있으니까 이게 제일 핵심 부품이겠죠. 이게 제일 핵심 부품이고, 나머지는 이제 구조물 관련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완성시 기본 구조물이 이런 식으로, 이게 대목인데 메인 틀입니다. 이게 이천팔 년도에 이제 재판이 처음 나왔는 제품입니다. 이천팔 년도면 벌써 십삼 년 전에 나오는 제품이죠. 몇 년 전에 이게 한번 더 들어왔다가 이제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일본에도 이제 재고가 안 보이는 것 같고, 옥션 같은 데 보면 이제 일본 이베이나 이런 데 보면 한 번씩 떠 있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게 올라오더라고요. 아무튼 일본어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뭐 일본어 아시는 분은 보시면 될 것 같고, 열두 마리 로보트가 이렇게 색을 칠하면 이런 식으로 칠해라 뭐 그런 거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돌리게끔 이제 밧줄을 움직이게, 요 놈을 돌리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겠죠. 그 다음에 미끄럼 이제 있고, 여기 보면 이제 상판에 이제 올라가는 기믹도 있고, 그네도 있고, 시소 뭐 이런 식으로 기믹이 들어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설명서는 아까 전에 그 이제 넘버 이 번 대목에 대한 설명서고, 예, 컬러가 아니고 흑백으로 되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제품이니까 뭐 저팬이라고 적혀 있고, 이게 아오시마 주소겠죠.
또 뭐 취급 시 뭐 주의사항 뭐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? 아카데미 제품 보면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. 뭐 기본 이제 부품도가 이렇게 리스트로 있네요. 뭐 일단 요거 아까 러너 세 장, 그 메인인 것 같고, 밧줄도 뭐 고무줄 하나랑 뭐 굵고 짧은 뭐 실 뭐 이런 식 들어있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대목에 대한 부품들, 고목, 대목, 뭐 사과나무 제품도 따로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큰 나무이기 때문에 대목입니다. 로봇부터 먼저 만드네요. 달걀 로봇부터 이렇게 조립을 해서 오토바이 로봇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전에 할부지 로봇, 우산 쓰고 있는 뚱돼지 로봇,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이제 드릴 로봇, 공사 또 오토바이 또 폭주족 로봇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아까 스케이트 로봇, 그 다음에 의사 로봇, 그 다음에 시계 로봇, 그 다음에 뭐 식당 그 음식 로봇, 그렇게 끝이고, 이제 이제 사 저기 뭐고 이게 이제 그 그네를 만드는 그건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그 까마귀 새끼 하나 만들고 미끄럼틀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 바닥에 보면 이게 줄이 몇 센치 잘라라 십오 센티미터로 딱 돼 있네요. 그림만 봐도 대충 뭐 여기 보면 팔십 센티미터 하나, 뭐 십오 센티미터 세 개 뭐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일본어 몰라도 그림만 봐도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메인 하단에다가 꽂고 이제 여기저기에 아까 전에 고녀석들을 붙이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미끄럼틀 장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으로 나무들을 만들어서 기믹도 하나, 여기는 고무줄을 장착하네요. 아까 고무줄 하나 있었죠. 고무줄 거, 거리를 하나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난간을 또 만들어서 바구니까지 만들어서 이제 밧줄 연결합니다. 연결하고 또, 또 하나 나무로 또 만드네요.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다시 꼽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합니다. 결합을 해서 이제 요 녀석을 다시 설치를 하는 거죠. 이렇게 설치를 해서 또 연결을 하고, 이제 사다리도 놓고 시소도 만들고, 마지막에 이렇게 결합을 합니다. 깃발까지 꼽아서 만들면 거대한 제품이 탄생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상판 하판이 이래 있네요. 그리고 다 만들면 이제 이렇게 가지고 놀라고 뒤로 제껴서 오토바이 로봇. 근데 <laughs> 이거 한번 저 공중에서 날렸다가 오토바이 로봇 박살날 것 같은데요. 가지고 노는 것도 좋지만 이거 기껏 만들어 갖고 떨어지면 프라모델이다 보니까 약할 거 아닙니까? 떨어지면 또, 또 본드 바르고 해야 되는데, 이것도 이거 같은 경우도 뭐 헬리콥터 저 프로펠러 다 박살날 것 같은데 <laughs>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다 그런 거지. 굳이 이거 어렵게 만들어가 도색까지 다 했는데 떨어져 갖고 박살나면 또 본드 칠해야 되니까. 아무튼 이런 식으로 생긴 로보다치 대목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뭐 사람들마다 다른데 제일 인기 있는 거는 아무래도 요 보물섬 요게 제일 인기가 많았죠. 이게 로봇가 스물네 마리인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섬이 하나 들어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친숙하죠. 이게 제일과학에서 나왔기 때문에. 때문에 요 전함도 같은 경우도 배 위에다가 배를 이제 섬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. 이것도 상당히 괜찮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무 자연과 함께 하는 요 대목, 요 제품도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일단 나무가 있다는 게 뭐 만들어서 거치하면 상당히 이쁜 제품입니다. 뭐 로보다치를 별로 추억이 없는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옛날에 우리 보물섬, 해적섬, 뭐 장글섬 해서 뭐 강남 모형하고 여러 가지 제품이 나왔잖아요. 뭐 그 중에 이런 제품이 원판으로 있는데 국내에서는 이 제품을 카피한 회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본 제품 아니면 큰 대목이라는 장난감 프라모델은 안 나왔으니까 만나볼 수 있는 건 이 일본 제품밖에 없거든요. 혹시나 뭐 예전 우리 추억의 로보다치가 생각나시면 이 제품 하나 추천합니다. 뭐 구하기는 아마 조금 힘들 것 같지만 중고장터 같은 데 찾아보면 한 번씩 파시는 분이 있거든요. 약간의 프리미엄은 각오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절판이 됐기 때문에 뭐 재판이 또 언제 될지도 모르고 그 재판 하나 기다린다고 또 수년, 수년을 기다리려면 또 힘들잖아요. 그럴 바에는 그냥 뭐 파시는 분 있으면 뭐 구입하는 거. 저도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들었거든요, 처음에. 근데 사고 나니까 재판을 하더라고, 이게. <laughs> 사고 나니까 재판을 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. 타이밍, 인생은 타이밍인데 뭐 그렇다고 좋아서 샀는 거는 뭐 누가 사라 하는 것도 아니고. 오늘은 로보다치 대목 제품, 대형 제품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